네, 우리 드림교회 주일학교 여러분들 오늘 예배 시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는 없지만 다 같이 이 영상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그 사랑 찬양 한 곡 더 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네, 이 시간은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박태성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감사합니다. 그러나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 마음이 아픕니다. 속히 코로나가 물러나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교회의 목사님들과 강도사님들을 비롯한 교회 식구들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세요. 우리 가족들도 모두 지켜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축복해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肺炎疫情防控指挥部发布第一号通知，无特殊原因，市民不要离开武汉。
不让进城了。我现在都封住了。
冷清的武汉大街笼罩在灰蒙蒙之中，直到那抹亮丽的黄色出现。他们不是医生，他们不是警察，我们叫不出他们的名字。厚重的防护服阻碍着，使我们看不清他们的脸庞。从来都没有想过，口罩有一天会成为武汉的救命稻草。哪里有口罩，哪里就有希望。此时，待在家中是最安全的保命方式，却偏偏有这一抹黄，执着地出现在病毒蔓延的大街上。他们是平凡的不能再平凡的普通人，没有后方提供保障，没有厂家提供物资，只是因为心中那股坚定的信仰，自发的给路人免费送口罩。所有从他们手中递过爱心口罩的人，也许都听过一句话，叫“上帝爱你”。一时间，所有的人都知道了，他们有个共同的名字，叫基督徒。
罪人中的罪魁，虽然如此，主
他们不仅仅是送口罩，更是告诉那些不安的人，神爱他们，神救他们，所有信神的人都能得着真平安。许多人认为，口罩难求的时期里，如果能免费发放一天，已经是奇迹了。而更大的奇迹是，他们居然每天都能准时的出现，每天都给患难中的人送去口罩。上帝是他们最大的供应者，几乎每天都有全国各地的基督徒为他们提供物资。这是一支特殊的队伍，他们里有青年人，有中年人，最小的才4岁的孩子。他们是一支神圣的队伍，带着使命常年奔波在人群中，给人们带去盼望。这不是他们第一次出征，而是无数次中的其中一次。
教会的弟兄姊妹10年来坚持在街头传福音。当我们这样去遇到了一场灾难临到的时候呢，我们也仍然是保持着这样10年来人人传福音的一个习惯。当我们现在呢，就多了一个危险，所以就多了一个装备。我们就看见黄色的这样一个防护服呢，成为武汉最美丽的颜色，成为武汉这一个灰暗的人心世界里面呢，一个温暖的亮光。
他们已经顾不上自己的安危，逆流而上。别人在忙着囤口罩保命，他们却在忙着送口罩救命。
在武汉经历了一场百年不遇的大灾难，大家的心情都非常的郁闷，身体也非常的危险。那么现在基督徒呢，把这些小小的口罩免费的送给大家，是给你们带来一份安慰，让你们看见这里还有上帝的爱。
一群等死的患者们，好像在黑暗中看到了希望。他们就像耶稣当年接触麻风病人时一样，接触这些一般人不敢接触的绝望的病人。他们告诉他们要相信神，告诉他们在绝望中只有神能拯救他们。许多患病的人，他们弃假归真，他们开始接受了这一份从神来的信仰。
而福音就这样借着一些小小的口罩被传递出去。这支队伍，他们甚至还建立了求助热线，为所有紧缺的人无偿的送上口罩。
武汉经历这么大的艰难，我们基督徒带着上帝的爱来安慰你们，将这小小的口罩免费的送给你们，表达一份上帝的爱心，上帝而来的爱心。愿上帝祝福你们，愿上帝祝福武汉平安。
即使在如此人心惶惶的时刻里，他们福音的脚踪却如往常一样，甚至迈得更坚定了。他们才是风浪中的平安者，将神所赐的真平安见证在这块无处安息的土地上。在风雨中，真平安才显得珍贵；在患难中，神的军队才显得与众不同。武汉在遭遇到人意想不到的灾难的同时，意想不到，神也正在为武汉打开救恩的大门。
주일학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 가정에서 특별히 예배자로서의 모습을 영아부 친구들부터 고등부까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통합으로 예배드리기 때문에 왜 이렇게 수준이 낮아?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왜 이렇게 어려워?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말씀은 같은 주제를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귀하게 드려지는 자리 되기 원합니다. 오늘 제목은 나를 살리는 지혜의 말씀, 그래서 지혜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늘 어떨 때는 좋은 것 같지만 그러지 않을 때도 있어요. 잔소리같이 여겨지고 불편한 이야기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잠언 25장 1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어떻게 따라 살아가야 되는지를 같이 나눠보게 될 텐데요. 화면에 나오는 제목 말씀 같이 보도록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잠언 25장 19절 말씀. 누군가는 내 부모님 없이 그냥 잔소리 없이 좀 잘 지내봤으면 좋겠다라고 마음 먹는 친구들도 있겠죠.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일찍 일어나라, 밥 먹어라, 핸드폰 많이 하지 마라, 컴퓨터 그만해라, 일찍 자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잔소리들, 공부해라, 지금 젊을 때 운동해야 된다 등등 많은 잔소리들을 합니다. 근데 이 잔소리는 유치부에 있는 친구들부터 그리고 고등부에 있는 우리 학생들까지 잔소리를 듣지 않는 친구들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잔소리가 없다면 우리에게 유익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잔소리 붕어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요, 병찬이라는 친구가 늘 어머니에게 잔소리를 많이 듣다가 아, 이 잔소리 좀 안 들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어느 사람이 학교 앞에서 이런 붕어빵을 파는 거예요. 이것은 거꾸로 붕어빵입니다. 이 붕어빵을 먹기만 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말하는 것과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부모님에게 이 붕어빵을 먹여보세요 하면서 붕어빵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병찬이는 에이, 세상에 그런 붕어빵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번 사볼까? 하고서는 붕어빵을 사가지고 어머니에게 드리게 되죠. 그리고 그 붕어빵을 드신 어머니가 갑자기 병찬이에게 이러기 시작하는 거예요. 병찬아, 늦게 자, 늦게 자. 일찍 안 자도 돼. 늦게 자. 병찬아, 이제 야채 먹지 말고 고기만 먹고 피자 먹어. 너 먹고 싶은 것만 먹어도 돼. 콩 이런 거 안 먹어도 되고 야채 같은 거 안 먹어도 돼. 병찬아, 너 시험 100점 받을 필요 없어. 빵점 받아도 되니까 공부하지 마. 휴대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게임도 원하는 대로 해. 잠도 자고 싶은 시간에 자도 돼. 어? 정말로 어머니가 말씀하신 그 붕어빵에 위력이 있는 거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병찬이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내가 밤늦게 자도 학교를 가지 않아도 아무렇게나 생활해도 전혀 혼내지 않는 부모님의 점점 걱정되고 이러다가 내가 이상하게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서워졌어요. 그러다가 병찬이가 다시 우리 어머니가 잔소리하는 어머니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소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소설은 그냥 이 소설에만 이야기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잘 보면 <laughs> 잘 보면 사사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사사시대에 하나님이 어느 순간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마음대로 즐기고 그리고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야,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니까 우리 너무 편한 것 같아. 그런데 그렇게 편안하게 사는 삶이 그들을 점점 망가뜨리게 됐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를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같이 나눈 이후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고 하는 것들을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 때로는 매번 듣는 이야기 같고 잔소리 같아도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살아나고 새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면서 나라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많은 사람 모여있는데 가지 마세요. 그리고 또한 손 깨끗이 씻으시고 마스크 꼭 끼세요. 그랬어요.
그런데 신천지라고 하는 이단의 집단들이 전혀 그 말을 듣지 않고 무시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모여 있어도 코로나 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마스크 안 쓰고 사람들하고 좁은 데서 막 모여 있어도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신천지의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려 이제는 대한민국 전체가 두려움에 떠는 그런 여러 가지 현상이 발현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경고를 무시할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경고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이렇게 주일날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려야 하는 우리들이 가정에서 스마트폰으로, TV로, 그리고 노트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스마트폰으로 드리는 예배도, 그리고 노트북으로 보는 예배도, TV로 보는 예배도 하나님이 진정 내 마음을 향하여 하나님께 드리면 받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교회 안 가니까 예배 대충 드려야겠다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를 기뻐하며 드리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계속했던 사사시대의 사람들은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우상을 섬기기에도 했고 그것들이 그들에게 아무 불편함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있었다면 이러지 않았겠죠. 아까 첫 번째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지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 읽으십니까? 특별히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성경책 많이 읽으시고요. 유초등부 친구들도 성경책 읽으시고 <clears throat> 유치부 친구들은 아직은 성경 읽기에는 저는 글씨를 잘 몰라요 라고 하더라도 성경을 조금씩 열심히 읽어서 하나님 말씀을 읽는 습관이 여러분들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던 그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바꿔야겠다 마음 먹었어요. 마치 부모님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꿈이야, 너 스마트폰 이제 그만하고 그리고선 들어가서 좀 쉬어야지. 시간 정해놓고 해. 왜 이렇게 마음대로 시간을 써? 라고 하는 것들이 불편하게는 여겨져도 나에게 스마트폰을 쓸 수 있는 시간의 한계를 정해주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오늘도 기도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한계를 긋지 않은 사람은 그 한계가 그려지지 않은 문제들 때문에 여러 가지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이에요. 스마트폰을 하다가 부모님에게 이런 뉴스를 본 적 있으십니까? 게임 중독을 하다 가족을 살인했다든지 아니면 밤새 게임을 하다가 죽은 사람의 뉴스라든지 이런 뉴스를 우리는 1년에 한두 번씩 보게 됩니다.
누군가가 그 사람에게 한계를 정해주지 않고 정답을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죠. 마치 누군가가 정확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 건 산을 올라갈 때 안전장치를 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위기와 문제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이 코로나 사태 앞에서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교 친구들, 특별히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의 친구들이 꼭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예요. 고등부 친구들이 하루에 한 번 한 편씩 잠언을 한 장씩 쓰기로 했던 그런 계획들처럼 여러분들 우리 주일학교 전체 친구들이 성경을 읽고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보는 습관들이 이번 일들을 통해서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자 문제가 되었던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그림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전에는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기도하지 않는 친구들이 기도하고 말씀 읽지 않는 친구들이 말씀 읽을 때 우리의 문제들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부탁할 게 좀 있어요. 무엇이냐면 먼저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이 지혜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매번 무엇을 위해 기도하시냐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없어져서 우리가 함께 다시 모여 예배드릴 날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 유초등부부터 유치부부터 고등부까지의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익숙하고 편안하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다가 이제 스마트폰과 노트북과 TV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예배를 받으시던 하나님이 우리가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도 동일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경건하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용기와 믿음이 우리 드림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잠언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을 쉽게 여기고 아무렇지도 않게 흘려 지나가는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특별히 유치부 친구들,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